최신 청약 정보와 불인이 탈출을 도와드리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3기 신도시 3차 사전청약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그중 공공분양 주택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사전청약의 경우 1만 102가구 공급에 10만 1528명이 신청해서 평균 약 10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곳은 왕숙 2지구로 34.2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2차 사전청약은 왕숙 2지구를 제외하고는 1차보다 낮은 경쟁률을 보였는데 그 이유는 주택매수 심리 저하, 정부의 대출 규제, 이것들로 인해서 실수요자의 청약이 줄었다는 분석입니다. 이번 3차 사전청약은 가장 관심이 높은 하남교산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높은 경쟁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3차 사전청약의 공급 규모와 추정 분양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남교산지구 A2블럭 사전청약 공공분양 1056호, 과천 주암지구 C1 공공분양 114호, 양주 회천 A24 공공분양 825호로 공공분양은 총 1995호입니다. 하남교산은 전용면적 51타입 305가구, 55타입 25가구, 58타입 20가구, 59타입 706가구입니다. 전용면적 60제곱미터 미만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정 분양 가격은 51타입이 4억 2천만원대, 55타입이 4억 5천만원대, 58타입이 4억 7,700만원대, 59타입이 4억 8,600만원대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국민평형이라고 할 수 있는 전용면적 84, 그러니까 30평대가 없어서 매우 아쉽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추정 분양 가격이 발표되었습니다. 과천주암 C1블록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114가구가 청약 접수를 받고 추정 분양 가격은 8억 8,400만원대입니다. 역세권은 아니지만 수도권에서 가장 뜨거운 아파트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과천이라는 점과 서초구와 접해 있는 아주 압도적인 지리적 위치 때문에 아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양주 회천 A24블록 전용면적 59, 825호가 청약 접수를 받고 추정 분양 가격은 2억 9천만 원대입니다. 분양 가격은 현재는 실제 분양가 산정이 어려운 점이 많기 때문에 개략적인 예상 금액이며 본청약이 진행될 때 분양 가격이 확정되게 됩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추정 분양가에서 많이 달라지지는 않겠습니다. 그래도 약간은 가격이 상승되어서 확정 분양가가 정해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및 가격 판단 기준. 3차 사전청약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1년 11월 18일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청약 자격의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청약 신청, 자격 조건의 기간, 나이, 세대 구성원, 지역 우선, 주택 소유 등 청약 자격을 판단하는 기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 순위 내 지역 우선 공급 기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는 동일 순위 내 지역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3차 사전청약은 지역 우선 물량 배정이 있습니다. 하남 교산의 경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하남시 거주자 30%, 경기도 20%, 기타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50%입니다. 사전청약 공고일 현재 하남시 2년 이상 거주자와 사전청약 공고일 현재 하남시 거주하며 본청약 공고일까지 하남시 2년 이상 거주 예정자에게 먼저 30%의 물량이 배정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낙첨자는 경기도 20% 청약 지원자와 다시 한번 경쟁하게 됩니다. 하남시와 경기도에서 50%의 물량을 배정하고 그 낙첨자들은 다시 수도권 지원자와 경쟁을 합니다. 하남시 거주자는 총 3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공고일 현재 하남시에 거주하고 있다면 당첨되시고 본청약 공고일까지 2년을 채우시면 되기 때문에 매우 유리합니다. 하남 교산지구의 본청약 예정일은 24년 9월달이기 때문에 2년 거주 요건을 채우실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과천 주암은 과천시 100%이며 미달일 경우에만 경기도나 서울 수도권 거주자에게 기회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과천분들만 기회가 있습니다. 양주 회천은 하남 교산과 같이 양주시 30%, 경기도 20%, 수도권 50%의 지역 우선 공급이 있습니다. 청약 자격은 무주택 세대주에 있으며 동일 세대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분양권 또한 주택으로 분류되고 중복 청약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남 교산과 양주 회천 중복 청약이 안되고 한 세대 내에서 아빠가 하남 교산에 엄마가 양주 회천에 이렇게 청약하는 것도 안됩니다. 자산 보유 기준과 소득 기준. 부동산의 경우 건물과 토지를 합쳐서 2억 1,550만 원 이하여야 하며 자동차는 3,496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하고 일반 공급 100%, 다자녀 120%, 노부모 부양 120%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은 100%에 70%를 우선 공급하고 소득 기준 100에서 130%에 30%를 공급합니다. 신혼부부는 우선 공급 100에서 120%, 자녀 공급 130%에서 140%로 맞벌이 기준이 있으니까 여기에 해당 사항을 잘 참고하셔야 합니다. 4인 가족으로 월평균 소득이 750만 원인 사람이 생애 최초 특별공급을 지원하신다면 우선 공급 70%에는 지원할 수 없고 자녀 공급 30%에 지원하셔야 합니다.
신혼부부 맞벌이 중인 3인 가구로 월소득이 700만 원이면 우선 공급에 청약 신청할 수 있지만 맞벌이가 아닌 경우는 자녀 공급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신의 전년도 소득을 잘 알아보고 맞는 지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득 계산을 잘못하여 당첨 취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청약 당첨 후 자격요건 미달로 취소되는 경우가 5에서 10% 정도 됩니다. 청약 신청 일정. 특별공급은 12월 1일 수요일 10시부터 12월 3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 일반 공급 1순위는 12월 6일입니다. 해당 지역 거주자, 무주택기간 3년 이상이며 납입 인정액 600만원 이상인 사람이 해당됩니다. 12월 7일은 1순위 전체, 12월 8일에서 9일은 경기도 및 기타 수도권 거주자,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23일 목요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청약 가능하며 LH 청약센터 검색 후에 공인인증서 또는 네이버 인증서를 준비하시고 청약 신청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 취약자로 만 65세 이상이시거나 장애인분들은 현장 방문해서 인터넷 대행 접수가 가능합니다. 본청약 및 입주 예정 시기, 전매 제한, 거주 의무. 하남교산 A2블록 본청약은 24년 9월, 입주는 27년 3월 예정입니다. 과천주암 C1블록은 본청약 24년 10월, 입주는 27년 6월 예정입니다. 양주 회천 A24블록은 본청약 22년 6월, 입주는 24년 2월 예정입니다. 전매 제한, 거주 의무는 본청약 때 결정됩니다. 만약 본청약 때 분양 가격이 인근 지역 아파트 시세의 80% 미만으로 측정되면 투기 과열지구인 하남 교산과 과천 주암은 전매 제한 10년, 거주 의무 5년이 되고 양주 회천은 전매 제한 8년, 거주 의무 5년이 됩니다. 가능성은 주변 시세의 80% 미만으로 나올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사전청약은 보험 같은 존재입니다. 사전청약에 당첨이 돼도 본청약 전까지는 다른 청약에 계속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전청약은 입주일이 너무 늦어서 기다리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고 더 좋은 조건의 청약이 나왔을 때 아쉬우면 어떻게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보험 하나 들어놓는다 생각하시고 편한 마음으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3기 신도시 사전청약 중에 가장 핫한 하남교산의 평면도 분석 및 단지 배치도, 주변 시세 대비 가치평가, 안전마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속적인 청약 소식과 부동산 시장 분석 이어가겠습니다.